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 일 디즈니 플러스 플랫폼에서 나인 퍼즐, Nine Puzzles 시리즈의 열한 번째 에피소드가 첫 공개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새 에피소드가 나올 때마다 이 이야기에 대한 애정이 더욱 커집니다. 시청자로서 지적인 미스터리가 미묘한 감정과 어우러지고 긴장감 넘치는 줄거리가 압도적이지 않고 오히려 몰입하게 만드는 이 시리즈에서 이런 즐거움을 오랫동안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이 작품은 아름다운 그림을 가진 단순한 탐정 소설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려 깊고 다층적이며 깊이 있는 작품입니다. 열한 번째 에피소드에서 음모는 거의 한계에 다다릅니다. 이전에는 별개로 보였던 단편들이 마침내 어느 정도 명확한 그림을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가 특히 좋아하는 점은 이 시리즈가 모든 답을 씹어먹으려 서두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시청자를 신뢰하며 생각하고 비교하고 느끼도록 유도합니다. 지성과 영혼을 담아 영화를 사랑하는 한 소녀로서 이 작품은 진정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흥미진진함이 기세를 잃지 않고 새로운 반전으로 놀라움을 선사하는 시리즈는 흔치 않습니다. 대부분의 드라마는 십일 화쯤 되면 기세가 꺾이는 경우가 많지만 나인 퍼즐은 오히려 기세를 얻고 있습니다. 스토리라인은 역동적이고 논리적으로 동시에 전개됩니다. 각 장면은 제자리를 지키며 인위적이거나 지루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특히 드라마, 탐정, 심지어 판타지까지 다양한 장르의 요소들이 얼마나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지 눈여겨보고 싶습니다. 이 모든 장르가 서사에 유기적으로 녹아들어 풍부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십일 화에는 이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긴장감 넘치는 대사, 미묘한 심리적 뉘앙스, 소름 돋는 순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혼을 울리는 감정의 폭발까지.